예. 지금 제가 보니까 한전의 작년 육, 상반기 매출과 올해 상반기 매출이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죠? 한전 사장님? 예, 이십팔조 팔천억에서 이십팔조 구천육백억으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은 올 상반기에 육조 삼천억에서 작년도 사, 사조 삼천억에서 육조 삼천억, 이조가 늘었습니다.
이익 나와 있는 거. 그
그렇죠?
아마, 아마 그거는 좀 연결 재무제표상에, 예, 그렇게 보실 거예요.
연결. 아, 연결이 맞죠.
예. 네.
연결하고 그 한 거 있잖아.
예. 그래서 한전의 영업이익이 올해 최대 십사조 정도로 예상되는데 맞습니까?
그렇게까지는 보지 않습니다. 그, 어, 저기, 개, 개별로는 한 사조 오천 정도 보고 있고, 연결로는 조금 한 십, 십조 내지 십일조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많이 늘을 걸로 보죠. 아니, 연결을 지금, 예.
네.
원인이 보니까 원가에 기인합니다. 그렇죠? 매출 원가가 작년 상반기에 이십삼조였는데 올해는 이십일조입니다.
네.
그죠? 딱 그만큼 이익이 늘었습니다.
아, 아, 예, 예, 예. 뭐, 뭐, 물론 이제, 에, 아무래도 유가가 떨어지면서 원가 요인이 큽니다만은 동시에 네.
예.
저희가 해외 사업이라든지 또 경비 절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한 일조 오천 정도 거기 그 작용을 했다는 말씀을 또 올리겠습니다.
어찌됐든 원가가 가장 큰 작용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입니다. 원가 절, 그, 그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예, 그리고,
예. 저 그거, 그것이 전부, 전부 다는 아니란 말씀을 올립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보니까, 어, 발전 자회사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통제 가격에 의존하다 보니까 원가 절감을 위한 노력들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 예, 뭐, 제가, 예.
제가 원가 절감을 위한, 어, 내부 조직도 또 지금까지 월가, 원가 절감을 위한 노력 그런 부분을 달라고 하는데 주지 않고 있어요.
네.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그건, 네.
장관님 차제예요. 이 매출과 그러니까 판매가와 원가가 제조 원가가 이미 통제에 의해서 결정되지 않습니까? 지금 전력 요금 체계가 조금 뭐, 어, 전력 시장에 의해서 원가는 왔다 갔다 하겠지만 그래도 다 통제되는 수준에서 거래되기 때문에 통제 큰 범위에서 통제 가격이라고 저는 해석합니다. 이런데 문제는 뭐냐면 원가 절감을 위한 노력이 부족하다. 이런 거 하나 지적하고 싶습니다. 장관님 차제에 원가 절감을 위해서 뭐 노력해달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저, 한전이 그간 해온 원가 절감 노력은 바로 자료로 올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남동발전 사장님,
예.
왜 다른 발전사들은 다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 육 개월 대비로 이렇게 다 늘었는데 남동발전만 줄은 이유가 뭐죠?
아, 줄지는 않았습니다. 예.
왜요?
예. 거의 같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작년, 작년 반기 때 매출액이 이조 사천억에서 매출원가 일조 구천억에서 영업이익이 오천억이었습니다. 올해 상반기 때 매출액 이조 사천억, 매출원가 이조, 그래서 삼천육백억입니다. 그래서 줄었는데 다른 데는 다 늘었고요.
아, 그,
다른 데는 원가가 다 줄었기 때문에 매출이 줄어도 다 이익이 났습니다. 발전사들이.
네.
남동발전만 예외해서 이것 좀 자료 제출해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장관님, 앞으로 이 전력 체계를, 전력 요금 체계를 변경할 때 원가와 연동시키는 부분을 전면적으로 실시는 안 돼도 상당히 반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아마 이제 가스랑 연계해가지고 이제 연료비 연동제, 네.
그러니까 전력 믹스하고, 전력 믹스하고 또 이 원가가 음.
네.
연동되는 그런 전력 체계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의, 의원님 말씀대로 원가를 합리적으로 반영할 수 있는 체계는 돼야 그 지속 가능한 요금 체계가 되니까, 네, 그거를 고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건의를 그렇죠. 그 총괄 원가를 잘 산정을 해서 그 총괄 원가를 가지고 전력 요금 체계를 잘 재편하고 총괄 원가가 어떻게 변동되는가에 따라서 전력 요금도 잘 연동시키도록 하는 거, 이걸 한번 잘 고민해 보시기를 부탁드리고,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지금 에, 국가에너지위원회에서 이천십오 년 유월에 고리 일 호기에 대한 영구 정지 결정했죠.
예.
그래서 이천십칠 년 유월 십팔 일 폐쇄 절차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예, 제가 보, 보니까 지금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원전 해체 비용 충당금 적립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구조 칠천억이 적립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구조 구천억 정도 됩니다.
예, 구조, 작년 말로는 구조 칠천억입니다. 구조 육천팔백육십억입니다.
예.
그리고 현재 이십삼 기의 원전이 가동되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까지 십이 기가 영구 정지, 정지될 예정입니까?
그 영구 정지를 지금 예단해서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영구 정지를 결정할 예정입니까?
예. 영구 정지 여부는 안전성은 물론이고 경제성하고 수용성, 정책적 필요를 종합적으로 감안해서 해야 된다고 합니다.
예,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러면 예, 방사성 폐기물 관리법 제십 조에 따라서 해체 비용을 충당 부채로 적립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근데 현재 지금 육천팔백육십억 정, 아니, 현재 충당금이 구조 육천팔백육십억인데 그대로 아까 열두 개가 정지된다면 그 지금 현재 추세로 갈 때 이천이십 년 말에는 십이조 이 정도가 충당될 걸로 예상됩니다.
네. 예.
그런데 현재 지금 육천오백억만 충당되고 있죠.
네.
예. 그러면 지금 지진 등으로 원전에 대한 위험도가 높아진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해체 충당금 관리를, 관리 제도를 변경할 생각은 없습니까?
지금도 그 아마 이제 원전 일기 해체 비용이 국제적으로 한 육천오백억 정도, 네, 들어가기 때문에 오 기, 일 호기 같은 건 이미 돼 있고요.
육천오백억 정도 되는데. 예, 육천오백억 정도 되는데 이게 지금 지진 등으로 지금 사고 위험이 굉장히 높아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 관리를 지금 한수원에 맡기고 있잖아요. 구조 칠천억이란 돈을 충당만 쌓아놓고 관리 주체가 지금 한수원이거든요.
네.
이거를 전력 기금처럼 정부에서 가져와서 관리할 생각은 없는지.
근데 이거는 원칙이요. 그 사업자가, 원인자가 그 해체를 하도록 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 원인자가 부담하게 현재 되어 있는데요.
네, 네, 네.
이거를 실제로 세금처럼 어차피 나중에는요, 이게 한수원에만 맡겨둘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한수원의 수익 구조라든가 자산 규모, 또 신용 등급이라든가 이런 걸 감안할 때 현재 충분하고요.
그래도 아니 장관님, 이거 장관님 이게 뭐 회계사 출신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나중에 한수원이 상장된다든가 이럴 때 원전 해체는 공익적 요소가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또 다른 나라들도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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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어떻게 보면 공기업이지만 나, 나중에 한전처럼 상장될 수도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사회적 비용, 공익적 비용이 큰 해체 비용을 저는 산업부에서 관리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거를 지금 미리미리 감내할 수 있을 때 그 현금을 산업부로 기금으로 화하는 게 어떨까?
예, 그렇게도 보실 수 있는데 지금 국제관례도 그 사업자가 이제 그 충당금을 자체적으로 이제 적립을 하고요. 그 의원님 너무 잘 아시겠지만 그 충당금이 제대로 적립됐는지 그걸 그 저희가 그 감시 감독할 수 있는 체계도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한번 그 고민해 보겠습니다. 네.
네, 유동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홍의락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